새만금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 에너지 전환의 중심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새만금 수문증설 및 조력발전 기본구상 용역을 공식 추진하며 그동안 논의에 머물렀던 조력발전 사업을 이제 실행 단계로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 이번 용역은 단순한 연구가 아닙니다. 새만금의 조력발전을 실제로 도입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해야 가장 효과적인지를 종합적으로 검증하는 국가 차원의 준비 작업입니다. 새만금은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인접해 있어 오래전부터 조력발전의 최적지로 꼽혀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은 경제성 확보와 환경 영향 문제가 넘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번 용역에서는 조력발전의 경제성 분석은 물론 수질 개선 효과, 홍수 조절 기능, 생태계 영향까지 면밀히 검토합니다. 또한 수문과 발전시설의 최적 규모, 조력발전 방식, 전력계통연계 방안, 그리고 RE100 산업단지와의 연계 가능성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할 예정입니다. 즉, 전기를 생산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만금을 재생에너지 기반 산업 거점으로 완성할 수 있는지까지 따져보겠다는 것입니다. 용역은 약 일 년간 진행되며 이천이십칠 년 삼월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이번 기본구상을 토대로 새만금의 중장기 비전과 단계별 추진 로드맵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조력 발전은 재생에너지 확대, 수질 개선, 치수 기능 강화라는 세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이번 용역이 새만금을 단순한 간척지가 아닌 대한민국 에너지 전환의 핵심 거점으로 도약시키는 출발점이 될 수 있을지 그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